안녕하십니까. 개인택시 유튜버 장영욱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 이, 삼, 사, 오 탄까지 다 올려드렸는데, 어, 진짜 수입이 얼마 정도 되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오늘, 어, 근무한 시간, 주행거리, 어, 그 다음에 실영업거리, 또 영업 횟수, 네, 그 다음에 금액까지, 수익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어, 삼 년차 개인 택시는 얼마나 벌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 이십오 분입니다. 네. 날짜도 나와 있죠? 오월 십오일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자, 제가 십사일 날부터 근무해서 십오일까지 근무를 했고요. 지금 이백칠십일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그리고 열한 시간 사십구 분, 이제 오십 분이 되겠군요. 그게 열두 시간 근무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시간 대비해서 금액이 얼마나 나와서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업거리는 백구십 킬로미터를 뛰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영업 횟수는 이십사 회 손님을 태웠고요. 금액은 삼십이만 팔천칠백 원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야간 근무를 해도, 어, 야간 근무까지 해도 열두 시간 근무하면 제가 삼만 원 정도 선에 나온다 그랬죠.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이 플랫폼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로 움직이는 차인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번다는 건 사실은 혹 가다가 있는 일이지 그렇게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카카오를 하면서, 카카오 플랫폼 택시를 하면서 이걸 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이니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플랫폼 하지 않겠습니까? 뭐 잘 모르니까. 손님을 처음에는 플랫폼 없이 하면 십만 원도 못 벌어요. 어디가 있는지도 손님이 모르니까. 그리고 또 플랫폼 실어서 그냥 하신 분도 이십만 원 정도 벌 수 있습니다. 많이 버신 분이 이십만 원 버시더라고요. 이 카카오나 우티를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십만 원까지 버셨더라고. 저하고 같이 하신 분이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플랫폼 하면 좀 편하죠. 어, 그래서 플랫폼 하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가 플랫폼 하기 전에 얼마를 벌었냐? 플랫폼 하기 전에는 더 많이 벌었어요.
근데 좀 그 콜을 받는 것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조금 플랫폼 안 할 때보다 어, 플랫폼을 하니까 좀 덜 버는 걸로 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플랫폼을 하면 무조건 다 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플랫폼 옷을 입은 사람들도 벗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마 옷 벗으신 분들이 카카오 어, 옷을 입었다가 플랫폼을 입었다가 벗으신 분도 삼천 명이 넘습니다. 그만큼 어, 들어오는 사람은 많아요, 카카오에. 왜냐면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영업용을 안 했던 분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길을 모르잖아요. 길도 모르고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플랫폼을 믿고 가는 거죠. 다 주변에서 다 그러면 카카오를 하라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너무 많다 보니까 다 나눠 먹게 되는 거죠. 다. 지방에 가거나 수원에 가거나 가면, 어느 수원에 가면 인계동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거기 가면 골목골목마다 서울 택시들이 있어요. 거기에 카카오 옷을 입은 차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뭐 서로 나눠 먹는 거죠. 예, 너무 많아서, 카카오 옷 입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금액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걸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육 탄 금액 확인까지 말씀드렸어요. 자, 예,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